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소장 왔어요. 또 주방 왔습니다. <laughs> 밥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 또, 또 주방에 들어왔어. 작년인가? 여름에 제가 불 안 쓰는 요리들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불 안 쓰는 다이어트 요리를 한번 모아볼까 합니다. 예. 불 안 쓰면 생식을 하게 되니까 확실히 양념도 덜 먹게 되고 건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이 풀떼기 놓고 하는 것보단 같은 재료라도 뭘 말거나 김밥처럼 하거나 이러면 다이어트 아닌 것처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 안 쓰는 건강한 다이어트 요리 출발! 오늘은 롤 유부초밥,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실 거예요. 뭐 말아먹기 되게 좋거든요. 극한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당이랑 신경 쓰이겠지만 저는 유부의 요 달달한 맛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랑 밥을 안 넣고, 사실은 제가 모밀김밥을 여름 되면 되게 잘 사, 싸는데 모밀도 불 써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이거는 최간사에도 여러 번 얘기했었던 저 다시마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 그냥 물기 빼가지고 안 삶고 요거 말고 오이! 오이는 또 워낙에 집에 다 있으니까 오이. 그리고 깻잎 있으면 깻잎. 저는 시소잎을 워낙 좋아해서 시소잎 할 거고, 무순 있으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다른 채소 있으면 썰어서 싸면 돼. 그걸로 끝! 오이 썰었으면 준비 끝! 무순 있고 깻잎 있으면 깻잎, 저는 시소. 아, 얘 또 왜 여기 와서 이래. 아, 저리 가. 너 저리 가라. 응. 엄마 일한다. 어, 가, 가. 유부가 단맛이 조미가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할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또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쯔유를 여기다가 버무려 주세요. 맛나게 맛나게. 모밀 갖고 하실 거면 모밀을 삶아서 쫙 펼쳐요. 넓은 쟁반에다가 걔를 물기 없이 말리고 난 다음에 쯔유로 간 해주고 난 다음에 김밥 싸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준비 다 됐어요? 요것만 먹어서 뭐 배가 차냐. 그러면 여러분들의 단백질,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고기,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여름을 먹는 거지 뭐. <laughs> 하나를 먹어보자. 음, 음, 시소향이 치고 들어온 게 대박이다. 음, 차려볼게요. 음.
간단하죠. 얘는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모르지만 제가 그냥 그 되게 매운 매콤 명란 마요를 일단 꺼내는 놔봤어요. 근데 솔직히 안 찍어 먹을 것 같긴 해요. 자, 먹어볼까요? 근데 진짜 별거 없어. <laughs> 시소를 꼭 넣어야겠네. 음, 저는 컬리에서 사는데 쿠팡프레시에서도 그때 샀었고요. 가격이 조금 있긴 하지만 대량을 사는 게 아니라서 맛을 완전 좌우해요. 근데 저는 하나를 통으로 썼는데 하나를 통 안 써도 되게 강력합니다. 이렇게 시소 향이 먼저 치고 나오고 마지막에 무순의 약간 매콤한 맛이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어린잎 채소가 있어서 씻어서 얘는 금방 먹어야 되잖아요. 빨리 먹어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루꼴라 약간 그 향을 더해줘야지 더 맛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아보카도 있으니까 하나 썰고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해서 먹을 거예요. 걸로 끝! 계란 후라이 정도 불은 우리가 킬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루꼴라랑 어린잎 이렇게 해놨고 잘 익었어요. 그쵸? 계란 하나 해도 되고 두 개 해도 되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음. 여기에 치즈를 이렇게 모짜렐라 해도 되고 어, 가루 피자 있죠? 파마산 같은 거 그거 옆에 두르셔도 돼요. 바질 페스토 있으면 여기다가 축축축축 좀 얹어주고, 그래서 바질은 있어서 바질을 얹어줄까 생각 중이에요. 마늘은 제가 생마늘을 잘 안 먹는데 가끔 마늘 분태를 뿌려주면 또 그 향이 맛있어요. 고춧가루 조금 뿌려주시면 맛있죠? 여기에 허브를 조금 뿌려줍니다. 계란 후라이지만 계란 후라이가 아닌 <laughs> 치즈를 바삭바삭바삭하게 익혀보려고. 그럼 맛있어요. 겉에가 바삭바삭하게 되게 그냥 익혀주시면 또 됐죠? 바삭바삭바삭. 자, 이제 위에다가 툭 얹어주면 끝! 간단하지만 저만의 계란 피자. 그릭 요거트랑 여기다가 이제 바질 오일 뿌려서 먹으려고요. 음. 음! 바질 오일 하니까 훨씬 맛있다. 맛있어.
지난번에 저희 샐러드 할 때도 제가 오이를 가지고 김처럼 마른 거를 했었잖아요. 그보다 더 간단한 것 같아요. 있는 채소들은 다 꺼내세요. 저는 지금 오이 채 써는 거 너무 싫어해서 그냥 편으로 썰어놨고요. 저희 집에 늘 있는 루꼴라, 그리고 저는 또 뭐 든든하게 한 끼 먹을 거니까 아보카도도 길게 자를 거예요. 그리고 닭가슴살, 닭고기 그냥 어떤 거 하셔도 되고, 저는 하림 그 청양고추 그거 좋아하거든요. 그거 하나 그냥 결결이 찢어놨어요. 어차피 샐러드나 불 안 쓰는 거 여름에 하는 것들이 뻔하게 풀에다가 먹는 건데, 그래도 또 맨날 그것만 먹으면 내가 이런 것만 먹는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로메인 큰 거에다가 그냥 김처럼 이용해서 싸가지고 그냥 김밥 먹는 느낌? 밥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모양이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라이스페이퍼 좋아해서 그때 샐러드 할 때도 뭐 튀겨도 보고 다 해봤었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같이 말아서 싸면 그나마 잘 싸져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후숙 잘 되면 너무 기분 좋지. 크게 썰면 됩니다. 아보카도는 뚝뚝 씹어 먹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오케이, 준비 끝! 라이스페이퍼 세 장, 그리고 오이 채 써시고 아보카도, 루꼴라, 닭가슴살, 로메인 이렇게 해서 말아서 먹을게요. 어, 말아줘. 짠, 말아줘. 볼까요? 오이, 루꼴라, 뭐 당근 있으면 당근 넣으면 좋죠. 그리고 사실 채를 썰면 훨씬 더 예뻐요. 근데 저는 오이 채 썰기 싫어서 썰게요. 호호. 비슷하죠? 말면은 약간 요리 같아서 되게 내가 잘 챙겨 먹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먹어봅시다. <laughs> 열롤도 먹을까? 오이 아삭아삭하지? 로메인 아삭아삭하지? 닭가슴살 약간 청양고추 맛 나지? 그 좀 퍽퍽할 수 있지만 거기다가 아보카도의 부드러운 몸 그게 딱 감싸주고 라이스페이퍼가 쫄깃쫄깃해주니까 아, 좀 더 든든한 샐러드를 먹어볼까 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배고파서 일단은 빵이랑 계란 좀 먹고 그러고 난 다음에 샐러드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계란 얹은 빵 먹으려고 반숙하고 있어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아사기 먹기 좋게 뜯고, 이건 풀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뭐 다 좋아하겠지만 풀 잘 못 먹는다 그러면 이렇게 식감 좋은 거 유난히 맛있는 것들이 있어요. 가격이 조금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그렇게 해서 풀에 좀 약간 자체의 맛에 익숙해지고 다 조금씩 다르구나 그걸 알게 되면 소스도 거의 저는 올리브오일밖에 안 하잖아요. 거의 그냥 먹게 돼. 소금 없어도 돼. 사실 잠봉은 아삭아삭하지 않는 잎이랑 더 잘 어울리기는 해요. 근데 무슨 상관이야. <laughs> 리코타 치즈 하셔도 되고, 저는 이게 이제 날짜가 다 돼서 먹어야 돼서 무화과와 잠봉에 좋아하는 단짠단짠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요즘에 뭘 하냐면, 제가 그레인 샐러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곡물 샐러드. 병아리콩 잘 때 불려놨다가, 어머 색깔도 왜 이렇게 예뻐. 너무 맛있어요. 밥맛 나고. 그리고 요즘에 또 잘 먹는 게 밥에다가도 넣어 먹고, 이거 따로 삶아갖고 제가 뭐 샐러드랑 요거트에 넣어서 먹는데 그 터지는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 안 그래도 초당옥수수랑 좋아하는데, 그래서 요즘에 견과류 대신에 얘를 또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후추는 듬뿍 듬뿍. 허브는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데 <laughs> 이탈리안 파슬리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와, 너무 맛있겠다. 이제 식탁으로 가져갈게요. 가서 뿌려서 먹어야지. Sourdough 구울 거예요. 이렇게. Sourdough. 여기다가 잠봉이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은 올리브 오일과 디종 머스타드와 화이트 발사믹 같이 섞어서 만들어도 되지만 저는 약간 매캐한 올리브 오일 많이 뿌려서 먹는 걸 좋아해요. 이 정도면 샐러드가 배고픈 건 아니겠죠? 그쵸?
잠봉에다가 채소, 루꼴라도 나중에 추가했거든요. 무화과. 무화과 나올 때 많이 먹어야 돼. 샐러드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제가 지금 이제 어, 운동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나가야 되거든요. 나가야 되는데 안 먹기는 너무 이게 안 되고, 그럴 때 제가 가장 간단하게 그냥 산 걸로 해먹는 샐러드가 있어요. 사 분 컷. 왜냐면 뜯고 렌지 데우는 게 있으니까. 이거 아마 제 그 밥상 차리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샐러드. 냉동실에 늘 쟁여두는 거. 이게 저는 조금 약간 아쉬워서 그럴 때는 비비고 <laughs> 고등어를 위에다가 얹어서 먹거든요. 그리고 집에 저는 늘 루꼴라가 그 샐러드 채소들이 있어서 그거 깔고 요거 얹고 요거 해서 정말 든든한, 든든해요. 왜냐면 여기 곡물이 들어있거든. 이렇게 한번 먹겠습니다. 루꼴라를 이렇게 깔고, 자, 닭가슴살이랑 슈퍼그레인 곡물이랑 채소들이 쪄서 들어가 있어요. 뜨끈뜨끈해서 약간 밥 한 그릇 먹는 느낌? 약간 허기질 때 있어. 그래서 그때는 제가 고등어를 얹어서 먹습니다. 어, 샐러드에 고등어? 나는 싫다 하면 핑크 페퍼 몇 개 뿌려주셔서 약간 톡톡 터트리시면서 드시면 되고요. 고추.
따란. 어, 맛있겠다. 우후. 오이를 듬뿍 뿌려서 아보카도 있으면 고등어 대신 아보카도 올리셔도 되고 든든하게 끝!